제가 우리 것이라고 하면 다 같이 좋은 것이요 라고 홍보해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충남 서천군의 제35회 한산모시 문화축제 한산모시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교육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학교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좀 둘러봅시다.
영상교육은 영상교육 이후에 1반은 1교시로, 2반은 2교시로, 3반은 3교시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도 이동해볼까요?
예, 모시.
자, 영상교육 먼저 가보겠습니다. 먼저 가시면 의자를 차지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영상교육 먼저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구, 용기구 전시.
네, 영상교육 먼저 가겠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조회 시청각 교육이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저기 영상교육으로 이동해 볼까요? 예. 영상교육 안 하고요. 아, 영상교육 안 하고 싶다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네, 직접 하실 거예요, 다. 아, 영상 노출이 안 된다고.
예, 1교시는 태모시 벗기기. 벗기는, 벗기는 거죠. 1교시.
예, 그러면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반, 3반은 자, 2교시, 3교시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네.
벗기는 거거든요.
네. 1교시는 1반이 먼저 갈 거기 때문에 먼저 그렇게 진행해 주세요.
벗겨서, 딱, 벗기는 것이. 벗긴다. 1교시는, 그 다음에 이제 모시짜기 3. 모시짜기. 모시째기, 째기는 같네.
찢는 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2교시라서 이제 1교시에 가서 모시가 어떻게 되는지 이제 볼 거예요.
1교시부터 보고
한 가닥이 아니고 이거를 수 가닥으로 찢어내야 돼요. 많은 가닥으로 찢어내세요. 편안하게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 올라와.
그냥 앉아. 그냥 편안하다.
친구가 이쪽으로 와봐. 이만큼 와봐.
엄지손 벌려서 이렇게 잡아요.
이거를 가닥을 많이 친구가 이만큼 와.
왼손이다.
그리고 친구도 올라오고. 자, 이거를 앞니로 찢을 거예요. 앞니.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앞에 이를 여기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잡아요. 잡으세요. 그거 매디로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았죠? 앞니를 이렇게 딱 끊어보세요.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해서 쫙 갈라요. 이빨로, 이빨로. 이빨로. 이빨로 갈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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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갈라요. 조금만 갈르고 이빨 아파서 안 돼. 이빨 안 되고 조금만 갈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른 다음에 여기서 갈라져. 갈라진 곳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찢어요. 실이 되게. 예, 이렇게 찢어요. 이렇게 찢으면 돼요.
잡았지? 여기를 몇 장에다 꼭 쳐. 이러면 네 손가락을 놓지 말고 꼭 잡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자르세요.
한 가닥을 여기다 넣어서
이빨로 해서 이렇게 실, 예. 안 찢어지니까 손가락으로 이렇게 갈라야 돼. 이빨로만 딱 끊어버려요. 끊어버려요.
내려.
이빨로 갈라봐요.
그냥 내리는 거야.
이렇게 갈라.
또 한 가닥 가서 또 갈라.
갈라서 쭉.
2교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리 감기. 꾸리 감기는 놀고 계시네. 꾸리 감기. 꾸리. 손은, 저기, 손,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저 수배 잘 안 돼요.
예, 글쎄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미리 자진여서요?
예? 근데 손은 나오게 해야 되겠는데, 했었네. 어떻게 할까? 예?
이쁜 손 찍으세요.
아니, 지금 감는 거.
지금 감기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감는 거, 손을 나오게. 옛날에, 나 연날릴 때 그렇게 많이 감았는데.
예.
연날릴 때. 어이구, 뭐요? 돌려주세요. 하면, 내가 왜 그래?
모시짜기.
서로 지금 바쁜 게 안 맞은 게 걔도 하루 빠지하고 나도 하루 빠지하고 안 맞아.
모시짜기.
그래서
모시짜기.
그래가지고
모시짜기. 5교시 모시짜기. 여기는 이제 시청각 교육. 시청각. 이제 시청각으로요. 보는 길. 시청각.
세로줄이 완성이 된 거예요.
여기는 이제 교무실. 교무실. 저는 오늘 수업 안 받았고 수료증 받을 수 있나 모르겠네.
수업 안 받으면 수업 못하죠.
예? 그 대신 이거 다 찍었는데,
예, 찍었어도. <laughs>
아, 그건 수료증 안 줘요?
예.
큰일 났네.
여기 담당자분한테 한 번 더 여쭤보세요.
아, 담당자를 상의를 해야 돼요? 그건 또 멋있게 많이 계시네. 그렇게 해서 팔으시는 게?
열쇠고리 체험이에요, 체험.
아, 교무실에 사무실이 없어갖고 수료증도 못 받고 그냥 가야 되겠네. 아, 꼭 수료증 받아야 집에 가서 안 혼나는데.
<laughs> 카메라 찍은 거 보여주시면 되죠, 뭐.
그 인정을 안 한다잖아요. 우리 사모님이 안 한다고 인정을 못 해준다고 하니까 이 수료증을 갖고 가야 되는데, 집에 가면, 오늘 한산모시 안 갔다 왔다고 할 거 아니에요. 수료증을 갖고 가야 되는데. 그래서요? 이게 그 한산모시 학교가요. 1교시, 2교시, 3교시, 4교시, 5교시 있고, 그 다음에 시청각 교육을 끝나신 다음에 교무실에 와서 이제 마무리 짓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여기는 한산모시 학교였습니다. 예, 여기는 축제장 예술. 이건, 아, 여기 한번 지나가는 거 보네요. 아, 지나가는 거. 무시는 아닌 것 같으네. 뭐야. 그 다음에, 책상화.
그게 뭐이니?
서천 특별 홍보. 특별 홍보관. 여기는 이제 돌리고 선물을 받아가라고 그랬는데, 돌리고 선물을 받아. 나는 돌리면 뭐를 받아갈라나 모르겠네.
언니, 언니. 언니 뭐 받았어? 언니는 손녀 있잖아. 손녀 주면 돼. 난 손녀도
이런 것도, 이게 이제, 뭘까요? 당첨에다가 같이 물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사진도 시간 내서 한번 찍고 가세요. 사진도 한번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자격 있죠?
아, 핸드폰 갖고 계시면 제가 금방 드릴게요. 아, 어머님 준비되셨어요? 예.
아, 핸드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잖아, 핸드폰.
아, 요거, 아, 지금 중단 못 하셔?
그럼 못하지, 지금 찍어야 되는데.
중단 못 하셔? 지금 찍으셔야 돼?
이거 하시는 거 찍어야 되는데.
아, 조금 이따 짬내서 잠깐 오세요. 금방 도와드릴게요.
자, 그렇게는 못해. 이거 끊어야 되는데. 그냥 옆에서 구경해야지, 뭐. 뭘 하는 거야. 호주. 국립해양생물진흥원 10주년 기념 이벤트.
아버님도 하실까요, 이거? 아, 저희가 그냥 저희 카카오톡이나 유튜브 하시잖아요.
<laughs>
그거 친구 추가 한번 한 다음에
그래서 포토존도 있네. 이 포토존은 어떻게 하는겨?
네? 아, 이거 사진 찍고 싶으세요?
포토존. 예?
이쪽으로 서시면 되세요.
예? 그러면, 자, 어떻게, 이거 내 폼을,
네, 재미삼아 한번 붙여보세요.
이거 팔로우 하셨어요?
예?
이거 팔로우 해주셔야 돼요.
팔로우 안 하면 자격이 없네?
네, 그거 하셔야.
아니야, 이거 여기 찍고 있는데 자격이 없는데, 지금 현재 이거 나가고 있는데, 이거 지금 나가고 있는데,
네? 팔로우 하셔야 이거 찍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못하지.
그럼 그거 핸드폰 주시면 금방 할 수 있는데?
어? 아, 핸드폰 지금 여기 있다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나가고 있다니까, 지금 찍고 있는 거라니까.
한 장 찍어드릴게요. 여기 한번 서보시겠어요?
응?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이거 핸드폰으로 QR 찍으시면 컬러로도 이게 가능하세요.
아, 예. 그래?
네.
제가요, 이렇게 찍었거든요. 이렇게 찍어서, 아이고, 근데 인상을 너무 많이 썼네. 아, 참. 원래 인상파거든. 인상파니까 할 수 없지, 뭐. 예, 이렇게 해서,
여기 사진 한 장 찍으세요.
사진도 찍을 수 있고요. 선물도 받을 수 있고, 다 용도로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네요. 자, 저도 한번 찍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비슷한 데네요. 국립생태원에서 여기도 스마트 니플로 이용하네요. 나는 스마트를 지금 현재 이렇게 쓰고 있으니 이것도 못하고 있죠. 여기는 또 금강유역환경청에서 친환경 캠프를 하고 있네요. 네, 친환경 캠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저 금강환경유역청 국립생태원 한국 환경공단에서 나와서 예, 이런 홍보를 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뭐 하시는
여기는 예, 드론 쪽으로 또 있네요. 네, 드론 조종 시험. 이것은 민원 군청의 지적과에서 드론 쪽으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벗기기 체험. 아이고, 그 체험. 아, 오늘 다 하셨네. 예? 오늘 이거 다 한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해서 체험.
아니요, 지금요.
아, 여기 아직도 하고 계시네. 응. 손만 찍을게요. 손만 찍. 또 얼굴 찍으면 나보고 초상권 다 달라고 해서 나 저기 돈 없어.
이쁘게 찍어요, 찍으려면.
숙달된 조교가 이제 조교라고 할게요. <laughs> 예, 문화재죠? 인간 원로돼 있나요?
나요? 저요?
예.
그냥 저기요.
아, 그건 저기 뭐야, 인간 문화재를 등록 안 했어요? 유형문화재.
이거는 이건 없어요. 그런 거. 저기 저 배틀 짜시는 분만.
그럼 뭘? 아, 그런 분만? 아, 이것도 해달라고 그래요.
예. 에이, 이거는.
예? 아, 원래 단계가 있는 건데, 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농사 짓는 거서부터, 예?
첫째 이게 모시타운에 행사하는 것은 이 태모시 때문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이게 제가, 저도요, 저 인간문화재 좀 가다가 선물 떨어져서 포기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소용없어. 태모시는. 아니요, 한 사람도 이 모시 때문에 하는데, 모시는 소용없어요.
인간문화재, 저도 저 유형문화재, 인간문화재, 예, 예, 그거 하다가 시험 봐서 떨어져 갖고, 전 옛날에 청계천 가서도 시연회 하고 막 그랬어요. 전국적으로. 근데 이건 여기서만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서울도 갔다 오셨잖아요. 그죠? 아, 어떻게 저 우리 어르신 저 인간문화재를 추진을 해요, 한번. 예?
이제 그것은 이제 좀 높은 사람들은 그런 취급해야지, 뭐 우리 같은 사람이 취급할 수 있나?
아니, 얘기를 해야지. 얘기를 해 올라가지. 그게 올라가. 여기서 얘기를 해야지 이게 되는 거지. 그래. 얘기 안 하고서 스스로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저 신청하셔요?
<laughs> 우리가 신청해서 대가 그래.
아니, 한 번이야, 두 번이야, 10번까지 계속 하는 거요. 될 때까지. 예? 그러면 또 아들도 또 하고 딸도 하고 안 되면, 예?
지금 야, 모시는 지금 소용없어. 모시 갖고 있는 사람들은 퇴비 베풀에서 주면 끝이요.
왜요? 아니, 왜요? 아니요. 그거 하면 돼요.
이제 하셔요. 예? 제가 정보 준 거요.
예, 우리 선생님이 한번 얘기 좀 해봐. 그건 옆에서 대고
아, 이게 방송으로 다 나가는 거니까, 이제 군수님이 이제 알고 한산모시 추진위에서 이거 들을 거요. 지금 방송 다 나가고 현재 있거든요.
원인은 이 한산 모시 때문에 이게 저기 하는데 소용없어 지금은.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아니, 이제 내일 모레 돌아가시 보기 전에 이거 해놓고 돌아가시는겨. 그래야 대를 이어 있지.
그러려면 오래 오래 걸려야 돼.
어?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속 신청해야지. 예? 어르신 뭐, 돌아가시면 그때 이제, 아니, 소용없기는 왜 안 해보시고 소용없다고 그래요, 왜?
소용없어요.
하면 되는겨. 신청하면요, 전부 다. 왜냐면 다, 저분들은, 예? 마무리 작업을 하는, 마무리도 아니지만은 중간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농사 짓는 것부터 그게 쫙 해서 되는 거지.
모시에다 농사 짓는 사람 소용없단 게요.
아, 이렇게 또 까고 그러잖아요.
아무것도 없어.
이거 까서 또, 어?
<laughs> 이게
이게 기술이 있어야지, 이게 길게.
행사한다고 이게 지금 없어.
어떻게 이건 이제 강해요?
네?
회초리로 쓰려고.
어?
아니, 걔는 소용없어요.
회초리.
그냥 똑똑 분질러줘요.
소용없어? 똑바로 아, 회초리도 쓰려고. 학교 갖다 주려고. 근데 학교에서 이거 갖다 주면 또 난리 나지?
저기
예?
그러면요.
난리 나지?
이거 갖다 이걸로 맞아야 저기 아까 오셔서 그래서 이걸로 맞아야 아프더라고.
그렇죠.
아, 그거 아파요? 그러면 예?
그렇죠. 학교에서
이거는 소용없고.
예, 예.
이거 들으면 난리 나요.
아, 난리 나죠, 그죠? 아,
예.
어?
그래도 학교에다 갖다 줄까? 한번 이걸 써먹어 보라고?
이제 모가지 떨어지라고?
<laughs>
모가지 떨어진다는 거요. 애들 한번 잘못 했잖아.
아니, 포미로 갖고 있는 거지. 때리라고 그래.
<laughs>
왜 포미로. 야, 니네도 이거 할 때 맞으면 큰일 난다. 응? 어? 이걸로 맞으면 옷도 뭐, 한시 못 입어. 니네들 평생 이걸로 맞으면 평생 다, 어?
우리 손자가, 손자 녀석이 지 아버지가 뭐라 한 게 학교 가서 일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못이 옷도 못 입는다. 어?
빠졌다고, 아버지한테 빠졌다고.
아, 그러니까 니네들, 야, 이걸로 맞으면 말이야, 평생 동안 못이 적산모 이것도 못 입어.
<laughs> 그런 세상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맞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고 나쁜 짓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면 니는 기지. 뭐, 꼭 이걸로 막 때려야 돼.
얘들, 우리 학교 다닐 때 같지 않고,
아, 좋았죠, 그죠? 그때가 좋았지요, 뭐요.
지금 애들 때다 말 함부로 못해요.
예, 큰일 나요. 요새 뭐 학폭이다 뭐냐 난리 피우는데, 큰일 나요.
못 뺏겨.
예.
못 벗어야.
아, 그렇지, 그렇죠. 옆 근처도 못 가요. 요새 학생들 만나러 가려면요. 그 정문에서 지킴이 아저씨가 지켜갖고 어디 가세요? 예? 그래갖고 이름도 쓰고 해갖고 승인 맡아야 학교도 들어가요.
지금 세상에 학생들이 선생을 가지고 장난하잖여.
예. 예. 아이, 그건 이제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고, 여기서 <laughs> 얘기하면 안 되고.
<laughs>
아, 하여간 이제 체험 이렇게 하시느라 고생 많으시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요. 참.
저도 젊었을 때, 젊었다면 큰일 나죠, 어르신들이. 그 한때는 그 체험마을에, 예? 체험마을에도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잘 알아요. 그래서 반은 농담했어요.
예, 예, 이해해요.
<laughs> 예, 예. 자, 이렇게 고생하시네, 있지. 그래도, 이걸, 뭐, 나중에, 이거 비껴내갖고, 물로 끓여갖고 차로 만들면 안 되나?
아, 그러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이거.
이게 모시가,
내가 딱 보니까 그럴 수도, 물이 나와서 내가 말씀을 딱, 예, 이걸 까갖고 버리지 말고, 예?
예, 모시가 좋대요. 아니, 많은 게 어떻게 다 끓여 먹겠시오.
예? 아, 10,000원? 아, 이걸 여기다, 저기다 끓여갖고서 차, 그 차 체험 이렇게, 예?
예.
전부 다 이것은, 어? 버릴 게도 하나도 없다, 이렇게. 예? 버릴 게 하나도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것도 끓여갖고 차도 여기서 저 옆에다가 차, 어? 모시차 이렇게 했고 체험 딱 하면, 저는 어디 빨아볼까? 냄새 나나?
아, 옛날에 어른들 이거 다 한 거예요.
예? 풀 냄새? 아, 술 냄새 난다고 난 깜짝 놀랐네. 일단 운전 어떻게 하나 하고 술 먹으면 어떡하나.
아, 우리도 이거 어렸을 때 다 잘라줬는데 뭘.
응?
이 시끄러.
그렇게 맛은 막 안 나네. 안 나네.
아니,
풀내가 향 안 나오네.
맛은 별 맛은 없어.
세상에.
그러네. 향은 그렇게 없네. 내가 해봐봐.
이거 옛날에 이거 모시는 사람들은 애들 다 대학까지 보내고 그랬는데.
그렇죠. 아니,
지금이야 별 내용 없지.
아, 이거 드시면 술 먹는 거랑 똑같이 드세요. 한번 드셔볼래요?
아, 술 먹으면 큰일 나요.
먹고 살았잖아, 이걸로.
그래.
건강도 안 좋은데 왜 술을 먹어요?
아니, 술 한 잔 먹은 거 포기 난다고 먹으려 했더니 술 맛은 아니네.
아이, 아, 됐어요.
아니, 아무 맹물이야.
술 맛 나는 줄 알았더니 술 내는, 어?
맹물이요. 맹물.
맹물도 아니야, 어째. 아유, 아무 맛도 없네. 그래도 차 맛이 안 나겠어. 아유.
아니, 잎사귀로도 차 끓여 먹잖아.
아, 그래서 이파리는 가능한데, 이 대공은, 예, 차 끓이면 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 자, 수고들 하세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게 다 직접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모시 까기를 직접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예, 태모시 벗기기 시연, 태모시 시연, 노인 부전차입니다. 자, 이렇게 한산모시 시연.
딱 잠겼네. 아, 잠겼어. 문이 잠겼어. 자, 오늘 잘 보셨습니까? 아, 네. 이제 저 음악을 즐기는 대로 가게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